아, 5만원밖에 안 나왔어. <laughs> 얼마? 말해봐, 얼마?
아, 3만 원은 지금 뭐 5만 원이라고 하죠.
아니, 5만 나왔어요. 지금 얼마까지? 8만. 자, 빠른 8만. 자, 빠른 8만. 5만 명. 잠깐만, 회장님, 먼저 5만 원 하셨기 때문에 양보합시다. 예, 먼저 양보를 하게 5만 원을 먼저 하시고 또 8만까지 했으니까. 또 있어요. 이거 못 써. 뒤에 거 더 좋아요. 예, 자, 5만, 8만 낙찰하고 먼저 그걸 주세요. 아니, 하나씩만, 하나씩만. 자, 이거 5만. 자, 5만 선 주세요. 그냥 5만. 자, 5만. 요 정도 하려면 보통 한 20년씩 키워갖고 나 밭에 올린 거예요, 지금. 예, 5만. 자, 5. 자, 5만. 이거 수영이 맞춰서 싸게 가니까요. 자, 이거 그냥 6만 하실 분. 자, 6만. 자, 6. 자, 6만. 그냥 이런 거 집에다가 편하게 키우시고, 예, 철사가 다 돼 있으니까 수령이 맞춰서 키우시면 돼요. 예. 자, 6만. 자, 6. 자, 6 안 나갔죠? 다 다른 거 하나 줘봐요. 하나만 줘. 그냥 또 해서. 자, 이거 6만 하실 분. 자, 6만. 자, 6만. 예, 6만. 자, 6. 자, 6만. 6만. 외쳐도 외쳐도 6만이 안 나오네. 6만. 자, 6. 자, 6. 강철 회장님, 차 맡기실 때 있죠, 공간이. 없어. 아이고, 메이. 다음에 오실 때는 1톤차 타고 오세요, 1톤차. 예. <laughs> 자, 6만. 자, 6. 저 두 점. 저, 하나 더. 이쁜 놈 없나? 이쁜 놈. 네 개 있는가? 딱 해봐. 아, 나도. 그냥 좀 더 저렴하게 일괄로 가기 때문에. 좀 큰 놈 줘봐라, 그놈. 이놈이 이쁘다. 자, 이거 6만 하실 분. 자, 6만. 6만. 자, 4점. 자, 4점. 이렇게 쫙 너무 이뻐요, 소나무는. 자, 20 계세요, 20. 자, 20만. 아, 손 드세요. 오늘 20이면은 하나에 5만원씩 안 되잖아요. 저 주문은 받고, 안 주문 안 받고. 예. 아, 그래요. 반품하시고. 8만원 저 뒤에 계시니까 안 하셔도 돼요. 네. 자, 20 안 계세요, 20. 자, 4점이다, 4점, 20. 자, 20만. 자, 20만. 어떤 놈 드릴까요? 아니, 5만원은 안 될 것 같은 게 그래요. 예, 4개 샀을 때 5만원씩이고. 가서봐. 어디 가셨어요? 이거 5만원씩 안 되죠, 4개에서.
아까 내가 전에 불렀잖아.
그럼 이거 얼마씩이야?
1,000원씩 받아니까.
자, 48, 32. 자, 30을 남기시죠, 30. 자, 30. 아까 20에 손 들어보니까 빨리 낙찰해버리고 그러지. 자, 내려, 내려. 우리 강호사님 다 끝났는가요? 자, 그 다음에 한실 사장님. 아, 소품은 없구나. 뭐 서랍 하나 갖고 오지 뭐.
소다나무 한번 들고 와라.
아따, 날씨 연배가 높네.
시원하게 좋구만. 야.
20만 원에 안 되시다고요?
안 돼, 안 돼.
네. 하나에 8만 원씩
야, 10만 원 안 되냐.
네.
나는 15,000원이라 맞췄어. 내가 이 앞에 내가 어제 가서 샀잖아. 내가 남은 돈
강아지 화이팅! 힘내라.
8만 원을 써도 8,000원. 그래서 내가 8만 원이 팔아서 8,000원 8,000원 그럼 7만 2천 원짜리 내가 지금 10만 원 샀어.
말만 잘하면 좋아.
그것도 엄청나게. 내가 근데 다 따먹어 100만 원짜리 90만 원이야.
2초도예요.
그 가정에다 여러 놈 놔두고 유치원에다가 여러 놈 놔두고 저기 체험학습 해야 한다는 게.
그 방, 이제 방에다 쉬어야 돼.
응?
방에다. 어?
안 돼요.
거기다가. 거기는 안 해, 거기는.
거실에 해야 돼.
아니야, 혼자 놔둬. 나 거기서 놔둬도
자, 우리 한실 사장님께서 자, 이스라엘 야생 앵두를 또 선물하셨습니다.
한번 뽑아. 어이, 자네가 뽑아, 그럼.
햇빛이 뭐 딱 얼마나 잘 주고 햇볕 한 번씩 쏘줘야
자네가 뽑아, 한번 뽑아. 잘 뽑아.
아까 40만 원 너희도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저는 아직 경매 안 끝났습니다. 좀 지켜보고 하시다가 한번 딱 보시고요. 예, 어떤 거요, 회장님?
하셨어요?
요거? 예, 어디다 할게요.
계좌 이체 하셨어요?
예, 예.
네.
확인해 보세요.
자, 882번. 882번.
6만.
또 872번.
882번.
882번. 아, 예, 예. 미스라지. 이모님 성공하셨네. 성공하셨네. 예. 이거 보통 15만원씩 팔았는데 오늘 한 일당 하셨네요.
16만 원이요.
자, 우리 한지상 거. 자, 육성입니다, 육성. 자, 자연목이고요.
동그란
자, 30개십니까, 30. 자, 30만. 자, 30. 자, 30만. 자, 30만. 자, 30. 자, 육성.
여기 한 번 다 사버렸다.
자, 30만.
여기 한 번 다 사버렸다.
자, 30.
다 백개 갖고
자, 30.
나무
자, 30.
안 나와.
자, 40, 50개입니까, 50. 자, 50만. 예, 예, 할 겁니다. 자, 50만.
이런 나오면
자, 50. 자, 50만.
내년에, 내년에도
자, 50.
50? 가져가?
50 안 나왔어요. 40, 네, 40밖에 안 나왔어요.
안 나와? 아, 그래.
40밖에 안 나왔어요.
빠른 60. 빠른 60.
아니, 50도 안 나왔는데 빠른 60이 나와요. 50이 나올 거라서 60을 해야죠.
나올 수.
40.
어?
40이요.
포도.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아, 여기. 거기가.
여기다 올려놔. 자, 포도. 자, 포도가 주렁주렁 아침에 포도 따먹고 난리가 났었네, 아주 그냥. 예. 야, 포도 열린 거 옳지, 포도 열린 거 봐. 그냥 정원수로도 좋고.
아, 좋은 술 해야지.
예. 이모 여기 사다가 거실에다가 갖다 놔, 거실에다가. 거실에다가 쫙 벌 닦아가지고 포도 주렁주렁 열리고.
저놈만 나 내놓고 남게나 있는 것 같이 딱 혼자가 앉아.
포도가 언제 떨어질랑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
저놈만 나 놔두고, 저놈만 놔두고 남게나 있는 것 같이 혼자.
자, 출발 50만 계십니까? 50만. 자, 50. 자, 50만. 자, 50만. 자, 50.
다음에 서울 갔다 사람들이 포도나무 들러.
자, 포도 50. 자, 50이 안 계시면 밑으로는 안 되잖아요.
에?
안 돼.
이때는 안 되고, 50이면 오늘 내가 줘.
응.
오메, 50만 원 사줘.
자, 포도 50이면 드린답니다. 50이면.
마음 비고,
예, 마음 피고. 자, 손 한번 줘봐요.
50만 원 사줘.
이거 두 점이죠?
어?
두 점.
100가지?
차 줘. 한 번에 가볼게요. 그냥. 그래야 좀 더 저렴해요. 그러면 대답하지. 예. 아, 나 주세요. 다. 다 주세요. 아, 틀린 건지 알아요. 그리고 가격 계산해서 얼른. 아, 이게.
자, 불러보세요.
지금 가격도 안 나왔지.
아니, 불러보시라고 가격을.
계산이 안 돼버려.
가격을, 예. 얼른 가격. 괜찮아요. 가격 불러봐요. 딱 받을 가격만. 한 200 불러봐라. 한 200. 고민해 마시고, 한 200 불러보면 내가 100만 원 낚시할 수 있어.
30 드릴게요.
예? 30. 자, 빠른 30이랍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예. 자, 30. 자, 30만. 자, 30만. 자, 30 안 계시죠? 자, 30. 아니, 소품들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더 이쁘잖아요. 자, 30. 자, 30만. 자, 30.
저놈 저놈 앉아서 살짝은
자, 30만. 이거 두 점이 들어가서 그러구나. 두 점이 들어가서.
살짝은
자, 30만.
아우
자, 30.
신방도
혹시 두 점 빼고는요?
빼고 10.
아. 자, 이렇게 10 하실 분. 다섯 점. 다섯 점 10만. 10만. 자, 10만. 다섯 점입니다. 다섯 점. 자, 10만 안 계세요? 10만. 다섯 점. 이거 두 개가 들어가서 온 거구나. 자, 10만. 하나 2만원씩밖에 안 되네. 아니, 차 실을 때도 많아요. 여기서 어디에, 옆에다가 뭐, 예, 넣어도 되고.
패션 사기분에 들어가면 많이.
예, 사기번에다 올려놓고 이만, 예, 이쁘잖아요. 살짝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 자, 10만 안 계시죠? 2만원씩이면 싸네요. 2만원씩이면 진짜 싼 나무입니다요. 몇 년, 7년, 8년씩 키워갖고 2만원씩이면. 예, 10만이? 감사합니다. 2만원씩이면 진짜 싸네요. 바지 딱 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아따, 그냥 우리 이모님 얼굴도 이쁘지만은 마음씨도 좋네.
어디세요?
어디 갔지?
여기?
그렇게 보고 빠지는 거예요.
자, 이거 석구. 자, 석구입니다. 석구. 따로따로 가볼게요. 자, 이거 5만 계세요. 5만. 5만.